안녕하세요, 맥시멈입니다. 오랜만에 보는 뭔가 익숙한 화면이죠. 바로 이번 주 목요일 엑소스 히어로즈가 드디어 출시했습니다. 이 엑소스 히어로즈를 제가 씨비티 때 즐겨보고 저희 영상을 많은 분들이 시청을 해주시고 요거에 대해서 말씀을 몇 분께서 남겨, 남겨주셨어요. 이걸 보고 나서 좀 저도 많은 생각이 들었는데요. 이번 씨비티 이후 과연 런칭 때 어떤 것들이 변화됐고 저희도 아직 새로운 영웅을 사실 뽑아오지 않았어서 여러분과 함께 뽑아보려고 합니다. 네, 우선은 엑소스 히어로즈가 씨비티 때랑 뭐가 많이 바뀌었냐면은 씨비티 때는 사실 <laughs> 이제 뭐 이제 고급 영입과 무료 영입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 씨비티 때는 선별 소환이 있어서, 있었어서 서른 번 정도의 저희 미리 사전에 선별 소환을 해보고 기회에 어 내가 이걸로 확정적으로 얘네랑 같이 할래 라고 이렇게 하는 소위 말하는 리세마라가 가능한 선별 소환이 있었는데요. 이번 런칭 후에는 사실 이게 없어졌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공식 카페나 다른 커뮤니티에서 왜 없어졌냐, 리세마라를 왜 못하게 해놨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저도 처음 플레이할 때 어? 왜 없어졌지? 약간 이런 생각을 많이 들었어서 그래서 우선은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뽑아보고자 기존 <laughs> 초반에 나오는 요 다섯 명의 친구들로 해서 한 챕터 투까지 밀었어요. 근데 그 결과 한 다이아가 한 이천백 개 정도 모일, 모일 수 있었고요. 그래서 요걸로 토대로 좀 약간 다른 이제 가차 어떤 영웅들이 저와 이제 앞으로 같이 함께 할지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이렇게 뽑게 되면 리세마를 못해, 못하기 때문에 그냥 <laughs> 이대로 흑수저 흑수저인 대로 네, 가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우선은 창조의 문을 먼저 들어가 봅시다. 네, 여기 보시면 제가 요거를 이렇게 좀 받아놨어요. 예, 보상으로. 그래서 우선은 이런 거를 다 이걸 바꿔주고, 자, 뭐가 여기서 그냥 바로 나오는 건가? 영, 어, 뭐야, 여기서 그냥 영웅이 바로 나오네? 뭐, 나 당황했어. 뭐야. 전 여기 사실 이게 아이템을 받아서 진행하, 진행하는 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네요. <laughs> 이렇게 바로 나올 줄이야. <laughs> 뭐야, 그러면 저도 이거를 일단 이것도 그냥 그럼 뽑으면 바로 나오는 거 아니야? 뽑아보자. 나와라! 나와라! 이것도 삼성 나오는 거 아니야, 그러면? 아, 아까랑 똑같은 이펙트인 거면 같은 그 삼성인가 본데? 아, 뭐야, 다른 거네?
아, 두루마리 중 하나를 그렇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저 제가 요거 있는 거 요거를 써서 일반부터 운명 영웅 중 하나를 무작위로 획득할 수 있다. 뭐 이런 게 있는데 사실 뭐 제가 요거를 갖고 있지가 않아서 영웅을 분해해야 나오고 이런 거라서 일단은 사실 아까 보셨던 <laughs> 요걸로 지금 제가 네 명의 삼성 영웅을 얻었고요. 요 감사의 두루마리라는 걸로 받는 것 같아요. 기대 보상을 보면 이제 경험의 두루마리라는 걸 해서 레벨업을 해주는 이런, 이런 영웅, 이런 거고, 전 사실 이제 영웅이 필요하니까 기대 보상. 아, 영웅이 여기는 굉장히 삼, 오성, 사성, 삼성, 이성, 일성 되게 굉장히 다양하네요. 하, 어우, 어우, 어, 어떡해? 할 수 있겠지? 잠깐만, 가봅시다. 열 개는 뽑아야 되니까 일단 사실 제가 지금 <laughs> 저 기존 멤버들이라서 어느 정도 삼성 이제 별 세 개로 계속해서 미는 게 조금 어려운 상황이 되어가지고 요걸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갑시다! 계속 뭐 처음 뽑기 하는 거라서 미션 계속 완료되고 있어. 처음 뽑기라. 엄청 많네요. 난리 났어 지금 여기. Nope. 아, 뭐야. 삼성 이거 하나 나왔어. 이거 하나. 근데 여러분 이거 아세요? 이것도 뭐 컨텐츠 하나를 다 모으면, 컨텐츠 하나에서 어떤 뭐 수치를 다 모으면 이 영웅을 주더라고요. 아니, 주는 거 나와서 아, 역시 이 흑수저는 못 벗어나는 건가? 이 친구 주거든요 사실. 아씨, 못생겼어. 거기다가 별점 이 점 육. 뭘 기대하고 눌러봄. <laughs> 아, 진짜. 근데 기대한 내가 잘못이다. 저 친구, 그다음 이 친구 율드, 이 친구 얻었고요. 이 친구 삼 점 칠, 삼 점 사, 난리 났어 막. 이 점 일, 이 점 사. 아, 와, 진짜 심각한데 이거? 팡유럽 이벤트 이걸로 해야겠어. 안 되겠어. 제가 이렇게 해서 총 삼십 번을 뽑을 수가 있거든요 지금. 자, 가봅시다. 세 번 가자. 가자. 그, 오, 오, 그, 이, 이 익숙한, 이 익숙한 느낌이 선별소환 때 봤던 이거. 이거는 이제,
새로운 동료가 도착했군요.
이거 이제 색깔로 알 수 있는 거잖아, 이거. 황금색이 좋은 것던 것 같은데? 맞나? 오, 어, 이거, 뭐, 이거 아니네? 바뀌었네? 이 바뀌었네요. 원래 한 명씩 들어왔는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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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laughs> 뭐야, 뭐 이상한데, 느낌이?
어, 번, 오, 망토를 벗었어. 오. 엑시드 정액창병. 우선 이성짜리 하나. 어? 아, 이렇게 한 명씩 망토를 벗는 거야? 아이씨. <laughs> 너무 오래 걸리잖아, 이거. 로스더 정예 마법병. 이성만 오지게 많이 나오죠. 아, 진짜 이, 이 운은 어떻게 안 되나 봐. 지금까지 일단 배경색이나 이런 게 똑같은 것 같은데 아닌가? 좀 왜 조금 더 밝은 느낌이지? 삼성이라서 조금 더 밝았던 건가? 알루스, 오, 네, 별점이 되게 높아요. 사 점 영. 잠깐 볼까요? <laughs> 우기명. 아, 진짜. 아, 정말 재밌으신 분이네요. 음, 이것도 좀 밝은 느낌인데? 아닌가? 내, 내 착각인가? 어, 뭐야, 뭐야, 뭐야. 뒤에가 나왔어, 갑자기? 앞에가 안 나오고 뒤에가 나왔어? 뭐야? 어, 사성, 욤, 전설. 사 점 오 점이에요. 저평가됐네요. 출혈의 버프 제거입니다. 아, 그냥 너 나쁘지 않은? 뭐, 어느 정도 하는 그런 정도인 것 같고요. 어, 뒤에 나와라. 뒤에. 앞에 꺼지고 뒤에 나와. 뒤에 나오는 게 좋은 것 같아. 오오오오. 뒤에가 나왔어. 봉쿠스. 귀엽다. 사 점 오 점 이 친구도. 밥버거. 전체 공격 좋아요. 전체 공격 지림. 난리가 났네요. 봉구스 주먹밥 뭐 별의별. 어, 뒤에, 뒤에 친구, 뒤에 친구. 얘 말고 뒤에 친구. 아, 이 앞에 있는 친구가 나오는 게 이성 삼성 같아요. 봐봐, 이 점 영 난리. 뭐 딱 봐도 이거 피곤해 보이잖아. 이 눈 봐, 눈 봐. 이거 야근은 오지게 하는 느낌. 제톡, 어, 아까 걔잖아. 여러분과 저의 눈을 보호하기 위해서 조금은 이제, 오우, 눈 아파. 스킵을 합시다. 아, 뭐야, 아까 먹었던 애잖아. 욤. 어쨌든 사성이 세 개가 나왔어요. 욤 두 개, 봉쿠스 하나. 아, 좀 다른 게 같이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자, 그러면 추가 영입을 갑시다. 가자! 가자! 과연 뭐가 나올지. 아, 제일 좋은 거 나와라. 눈이 너무 아파서 이거 그냥 스킵을 할 수밖에 없어. 어우, 눈 아파. 아담스.
좋은, 좋은 편이 아닌가 본데? 어, 첫 마일리지를 드디어 받을 수 있대요. 보상받기. 제가 뭘 받았다고 합니다. 근데 이번엔 꼴랑 모은 거 예한한데 지금 제 방금 평점이 매우 나왔죠? 마지막 한 번 더. 아, 저는 오성이 안 나올 건가 보네요. 아니, 눈도 안, 눈도 감고 있잖아 이거. 아, 혹시 원래 컨셉 이런 건가? 원래 눈을 못 보는 사람인 건가? 뭐야 이번에. 카린. 오, 사 점 육 제일 높아. 첫 힐러. 사망한 아군 전체 부활이 가능함. 와우. 와우. 난리 났네요. 진짜 좋은가 봐. 부활은, 부활은 하긴 어디는 가든 좋죠. 끝? 설마? 오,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오성 나와라, 오성. 아씨. 오, 더 높아. 사 점 칠. 제일 높아요, 지금까지 제가 모은 것 중에. 사성치고 쓸만하다. 너무 좋다. 피십 은근 꿀. 오, 좋은가 봐요. 결국 요렇게 먹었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다 다른 걸 먹었네요. 아까 요미 두 개 나왔는데.
만족스러운 결과인가요?
아니요, 사성이, 오성이 안 나왔잖아요. 이거 원래 오성이 안 나오나요? 이게 오, 사, 삼, 이 순인 것 같은데. 아니, 너무하네 이거. 자, 저희가 아까 받았던 여기서 바로 나오나 보다. 좋은 거 나와라, 제발, 제발, 제발.
내가 필요해?
뭐야 이거. 뭐야, 좀 세 보이긴 하네. 오, 사, 오, 뭐야, 오성이야. 뭐야.
내가 필요해?
오, 뭐야. 평점 사 점 팔. 아, 다른 애들은 사기네. 이건 그냥 그냥 뭐 나쁘지 않다. 오성 중에, 중에 이 정도인 것 같아요. 지금 느낌이. 그쵸? 아, 뭔가 좀 되게 썩 좋은 게 없는데 뭐 하나 먹을 수 있는 걸 최대한 먹어볼까요?
뽑을 수 있는 걸 뽑아보고 거길로 다시 한번 더 도전을 해봅시다. 더 뭘 할 수 있는 게 있을지. 잠깐 도감. 난리 났어 여기 지금. 그래, 오성짜리 이거 먹었잖아 이거 지금. 아, 어이, 다른 애들도 되게 많아. 어이, 제가 제일 싫어하는 오드아이네요. <laughs> 아, 이 사, 이 사성짜리들을 키워야겠어. 지금 제가 뽑은 것 중에 좋다고 평가받는 게 일단 첫 번째 비니티, 두 번째 카린, 다음에 욤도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요렇게 세 개가 지금 가장 그나마 제가 뽑은 것 중엔 좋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 영입에 또다시 빨간불이 들어왔어요.
언제나.
뭘 할 수 있나? 이게 아닌데 대체 뭐죠? 보상, 어, 뭐야, 보상 제가 또 받았네요?
그럼 뭘 원하는지
<laughs> 어, 난 내가 받았는지도 몰랐어. 한번 제발.
아휴, 아휴, 정말 너무한다, 너무해 정말.
이번 일의 기록, 이번에 들어온 수, 보스가 다시 이번 일의 기록 확실하게 작성했습니다.
자, 아휴, 이게 끝이야? 이렇게 하고 끝난다고? 이렇게 어이없게? 허무하게? 너무하는 거 아니야 이거?
이걸로 한 걸음 더 나아갔군요.
이게 너무하잖아.
자, 내 실력을 봤겠지.
에이씨, 그러면 팀을 다시 짜면 일단 뭐 이 친구들 얼마나 좋을지는 사실 모르겠으나 이렇게, 이렇게 빼고 추천팀을 더 할까? 아, 이러면 높은 친구들이 많네요. 하... 어, 이렇게 하니까 볼 수 있구나. 제가 인기, 인기 있었던 친구는 사실 이 친구였고, 다음 카린 이 친구. 어, 이 친구는 앞열, 이 친구는 뒷열, 이렇게 둘이 이제 딜러인 것 같고요. 앞에 서 있을 친구들이 필요하잖아 이제. 얘, 이 친구가 뭔데? 이 친구도 약간 딜러 형식인가 봐요. 어, 한 친구가 더 필요하겠죠? 제, 제가 지금 다 약간 딜러만 먹은 느낌인데, 음, 이렇게 나, 이렇게 나오네요. 아, 이제 이 친구들을 육성을 해서 좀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먹었으니 리세마라도 불가능한 상황이기에 이 로비에 서 있는 이 친구들로 일단 밀 수 있는 데를 최대한 밀어보도록 할게요. 아무래도 이렇게 최대한 밀어서 요걸로 다시 한번 재뽑기를 <laughs> 도전을 해야 될 텐데, 지금 한 제가 이거 사전 예약까지 했었는데 사전 예약 보상까지 포함해서 이제 무료 영업을 제외하고 실제로 제가 보유하고 있는 재화로 한 삼십 뽑, 사십 뽑 정도를 한 것 같아요.
자, 누굴 찾아왔는지.
한 마흔 번 정도를 뽑은 것 같은데 챕터 이까지 미시면, 만약에 사전 예약을 했다 그리고 챕터 이까지 밀었다 하면 저랑 비슷비슷하게 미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지금 공식 카페에 이미 이 등급표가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걸 보시면 가르프, 레이켈 뭐 이렇게 있고요. 제가 지금 운명 애초에 오성이었기 때문에 이걸 알 수가 없는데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솔직히 맞는지 아닌지는 모르겠어요. 왜냐면은 뭐 여기 댓글도 없고 이러다 보니까 알 수는 없지만 이런 형식으로 조금 조금씩 이제 다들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게 아무래도 리세가 없고 리세를 물론 할 수는 있지만 뭐 이제 펴-, 다른 게임처럼 편하게 할 수가 없는 편이기에 그냥 참고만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고요. 사실 정말 진짜 얘는 죽어도 못 쓴다 싶은 애 아닌 이상은 웬만하면은 키우면 좀 잘 쓸 수 있잖아요. 사실 모든 이제 수집형 게임들이 그런 편인데 한번 직접 한번 써보시고 판단을 내리시는 게 어떠실지 제가 그렇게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맥시멈이었고요. 저는 일단 요 캐릭터들을 쭉 토대로 좀 <laughs> 육성을 시켜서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